제가 크리스마스에 산타가 되어서 여러분에게 선물을 가득 드리는 이벤트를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확인해주세요. 이 스무 살이 되신 여러분들이 현실을 깨닫게 될 거예요. 당연히 내가 지망하는 대학은 다 갈 수 있을 것 같고 내가 꿈꾸는 뭔가가 다 될 것 같지만 수능을 치고 나면 일 차적으로 현실의 벽에 부딪히죠. 아, 생각보다 나는 되게 평범한 사람이었구나. 남들 다 하는 그 평범한 것들을 하는 것도 어쩌면 힘들 수도 있겠다. 얼마 전에 수능이었잖아요. 수능을 치신 분들 정말 너무 축하드리고, 수능을 이번에 치신 분들 제가 나이가 어떻게 되나 검색을 해봤더니 이천삼 년생인 거예요. 제가 작년쯤에 어? 월드컵 이천이 년생에 태어난 아이들이 이제 수능을 본다 이랬던 게 엊그제 같은데 이제 이천삼 년생이 이제 수능을 본 거죠. 스무 살이고 이러다 보면 그동안 책이라는 걸 되게 재미없다고 생각했을 가능성이 커요. 왜냐면 시험 문제용 책을 많이 읽었을 거라는 거죠. 스무 살들이 책을 어떤 걸 읽게 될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경영서나 인문서나 자기계발서나 이런 걸 되게 많이 읽게 될 거예요. 그런 것들은 내 그릇을 채우는 일이에요. 근데 소설을 읽는다는 거는 사실은 그릇을 키우는 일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다들 자기의 인생, 일 인분의 인생밖에 살 수가 없잖아요. 근데 소설은 다른 사람에게 굉장히 깊이 대입을 해가지고 나라면 어땠을까 이렇게 깊이 있게 들어가 볼 수 있는 장르인 거죠. 그래서 그릇을 정말 키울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십 대 때는. 그래서 소설을 읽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제가 소설을 가져왔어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책이죠. 스토너라는 책입니다. 그런데 이 스토너라는 책이요, 지금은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제목만 들어도 어, 나 그 책 좋아하는데 라고 말하는 분이 많은데, 사실은 이 책이 언제 나온 책이냐면 천구백육십오 년에 나온 책이에요. 존 윌리엄스라는 미국인이 쓴 책인데 이 책이 나오고 오십 년 동안 묻혀 있었어요. 작가가 세상을 떠나고 이십 년 뒤에 이 책이 갑자기 각광을 받게 된 책인 거죠. 왜 각광을 받았느냐를 생각을 해보면 이 주인공이 소설의 주인공 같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 책이 나왔을 때 많은 사람들이 외면했어요. 왜 그러냐면 소설의 주인공이라고 하면 크게 두 부류라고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첫 번째는 햄릿형 인간이 있고 돈키호테형 인간이 있다는 거예요. 햄릿이라고 하면 생각나는 명대사가 있죠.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명대사가 있잖아요. 햄릿이라는 인간형은 기본적으로 너무 생각이 많은 인물인 거야. 뭔가를 내가 하고 싶은데 생각에 덫에 파묻혀서 내가 뭔가를 할 수 없고 뭔가를 할 수 없는 내 자신 때문에 더 괴로워서 뭔가 더 늪으로 빠지는 인물형인 거예요. 두 번째 돈키호테형은 뭐냐면 돈키호테의 또 명대사가 있죠. 꿈꾸는 자와 꿈꾸지 않는 자 둘 중에 누가 미친 거요? 이 대사가 되게 유명하잖아요. 나는 정말 영웅이 될 거야 막 이러면서 떠나는 거잖아요. 돈키호테는 너무 이상주의적인 인간인 거예요. 일단 자기를 내던지는데 사람들이 그걸 이해를 못해, 자기를. 그래서 그 사이에서 너무 괴로워하다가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부딪히는 인물인 거죠. 보통 이 두 부류의 인물들이 소설에 적합하다고 생각했고 이것이 소설의 주인공이 아닌가? 그 외에는 약간 조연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소설의 주인공을 설명하는 말이 이렇게 나와요. 윌리엄 스토너는 천구백십 년 열아홉의 나이로 미주리 대학에 입학했다.
팔 년 뒤 제일 차 세계대전이 한창일 때 그는 박사학위를 받고 같은 대학의 강사가 되어 천구백오십육 년 세상을 떠날 때까지 강단에 섰다. 그는 조교수 이상 올라가지 못했으며 그의 강의를 들은 학생들 중에도 그를 조금이라도 선명하게 기억하는 사람은 거의 없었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전통적으로 생각하는 어떤 소설의 주인공이 아닌 거예요. 근데 이게 오십 년이 지나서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그래, 사실은 이게 내 모습이야. 그래, 이게 어쩌면 우리 현대를 살고 있는 우리의 모습들이 아닌가? 이런 이야기들을 한다는 거죠. 이 책의 주인공 스토너는 정말 돌같이 또 느껴지는 우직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대단한 목적이나 희망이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소설의 주인공 치고는 너무 재미없어. 너무 심심하고 너무 유약해. 이 사람이 원래 처음부터 학문의 뜻을 가진 사람이 아니야. 원래 그냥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서 농사를 지으면서 평생 살겠지 하다가 대학에 가서 보니까 공부가 생각보다 재밌었어. 그래서 공부를 해요. 공부를 하다 보니까 교수가 너 교육자 하면 잘하겠는데 너 여기서 석사 박사도 할래? 돈이 문제면 너 여기서 강의하면서 석사 박사 따면 되잖아 이래요. 공부를 하는데 전쟁이 일어났어. 친구들이 전쟁 나가야지. 우리가 역사 속에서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 이랬더니 스토너가 한참 고민을 하다 이래요. 난 전쟁에 나가지 않겠어. 전쟁 안 나가요. 그냥 계속 공부해요. 공부를 하다가 또 어떤 여자를 만났어요. 여자를 만나서 사랑을 해요. 그렇다고 뭐 엄청 불타오르지도 않았어. 그냥 이제는 결혼을 해야지 하다가 이제 결혼을 해요. 근데 그 여자랑 안 맞았어. 그럼 보통 소설의 주인공 같으면 어때요? 이 여자랑 왜, 왜 안 맞는 것이야? 당신과 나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나? 뭐 이랬을 거 아니야. 그래? 안 맞아? 알겠다. 너는 너의 인생을 살고 우리는 최대한 우리 서로 마주치지 말자 이래요. 그러다가 스토너가 대학의 학생이랑 바람이 났는데 보통 또 소설 속의 주인공은 어때요? 인생의 사랑을 만났어. 모든 걸 난 포기하리. 뭐 이러, 이러잖아요. 근데 이 주인공은 또 어떻게 하냐면 이 사랑을 알게 된 와이프와 그리고 이 사랑을 알게 된 대학교 동료들이 너 이거 빌미 잡아가지고 너 끌어내릴 거야? 이렇게 하니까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관계를 정리하는 식인 거죠. 뭐야? 얘는 뭐 이렇게 뭐, 뭐 시큰둥해? 막 얘는 뭐 별로 열정이 없나? 뭐 이런 식인 거예요. 우리가 이 사람을 객관적으로 요약하면 시시하게 살다 간 사람인 거예요. 근데 소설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누군가의 눈에서 봤을 때는 그냥 시시한 교육자였을 수 있겠지. 근데 말이야, 이 사람이 인생 속에서 처음에 대학교에 가서 공부를 하면서 어? 영문학이 정말 나한테 맞는 것 같아 라고 생각했던 순간, 첫 아이를 품에 안은 순간, 내가 정말 사랑한 여자를 만나서 느꼈던 그 환희의 순간, 순간순간들의 어떤 환희를 보여줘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인생 통틀어서 누군가의 눈에는 시시할 수도 있겠지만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봤을 때는 최소한 자기는 할 수 있는 거는 했던 사람이었다는 거죠. 이게 어쩌면 우리의 현대인의 인간 군상이라는 거예요. 스무 살이 되신 여러분들이 현실을 깨닫게 될 거예요. 당연히 내가 지망하는 대학은 다 갈 수 있을 것 같고 내가 꿈꾸는 뭔가가 다 될 것 같지만 수능을 치고 나면 일 차적으로 현실의 벽에 부딪히죠. 아, 생각보다 나는 되게 평범한 사람이었구나. 남들 다 하는 그 평범한 것들을 하 하는 것도 어쩌면 힘들 수도 있겠다. 그런 마음이 들면 되게 쓸쓸해질 때가 있죠. 그러면 우리가 살 이유가 없나? 라고 생각해 보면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이 소설이 나왔을 때 사람들이 막 그랬어요. 어떻게 주인공이 이렇게 불행하냐? 어떻게 이렇게 주인공이 쓸쓸하냐? 근데 이 소설을 쓴 존 윌리엄스가 그랬어요.
아니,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난 이 사람이 정말 자기 삶에 당당하고 자기 삶에 어쨌든 할 수 있는 걸 했다고 생각해. 그게 위대한 거 아니야? 자기 삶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 내가 되게 대단한 어떤 뭔가를 쌓을 수는 없다 하더라도 그 순간순간으로 결국 사람은 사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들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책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어요. 슬픔과 고독을 견디며 오늘도 자신만의 길을 걷는 당신의 이야기. 사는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누구나 스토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보면서 우리의 인생의 순간들을 어떻게 기억하고 어떻게 만들 것인가 라고 하는 어떤 인간 군상을 우리가 새롭게 써내려 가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이 스무 살로서 이제 이 평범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가운데에서 평범하지만 그 안에서 빛나는 반짝반짝한 순간들을 우리는 누구나 그렇게 눈에 띄지 않는 어떤 돌 같은 존재로 살 수밖에 없겠지만 그 가운데서도 자기만 윤기나는 어떤 반질반질한 순간들을 많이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으로 이 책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저를 이제 스무 살이라면 한번 읽어보면 좋겠다. 그리고 나만의 어떤 인생 스토리텔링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생각들을 한번 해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스무 살에게 추천하고 싶은 책이었습니다. 정문정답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의 산타가 되고자 제가 선물을 많이 준비했는데요. 카카오톡에서 돋보기 버튼을 눌러보세요. 거기에서 정문정을 검색하셔서 친구 추가를 해주세요. 그 후에 저한테 채팅으로 여러분의 인생 문장을 보내주세요. 아, 출처는 꼭 함께 적어주세요. 여러분에게 힘이 된 문장, 여러분에게 위로가 된 문장을 저에게 채팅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삼십 분에게 선물을 보내드리게 될 건데요. 이렇게 여러분이 보내주신 인생 문장은 제가 정문정답에서 낭독도 직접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카카오톡 세 번째에 있는 눈 모양 아이콘이 카카오뷰라는 서비스인데요. 여기는 카카오톡에서 다양한 시선으로 curation이 된 콘텐츠를 보실 수 있어요. 저를 구독을 하시면 제가 추천해드리는 글이나 영상도 보실 수 있거든요. 혹시나 고민이 있으시다면 이 정문정 채팅을 누르셔서 고민을 보내주셔도 저희가 정문정답에서 소개를 할 예정입니다. 우리 여기서도 만나요.